김치.
밥 달라고 밥! 밥!
밥 해봐, 밥.
밥. 하나야 밥.
불 꺼져 있잖냐. 캄캄.
깜깜.
캄캄. <laughs> 캄캄 해봐.
깜깜.
캄캄.
깜깜해. 깜깜해. 깜깜.
캄캄.
하나의 고모.
고모?
고모.
알겠대. <laughs> 고모 뭐?
고모부.
아빠?
아빠. 하나 아빠 해봐, 아빠. 아빠.
네?
아빠, 엄마.
단추.
엄마.
조끼 입히면 탁탁 끌어가지고 다 벗어서 탁 던져버려.
하나, 하나.
하나, 하나. <laughs> 하나지. 우리 하나 이쁜 하나지.
하나 어디 이쁘지?
여기 예뻐?
응.
응.
코 어딨어 하나? 코.
코 거기 있어.
코.
코, 입, 입, 입. 눈? 눈은 어디 있어? 눈? 눈. 우리 하나는 되게 똑똑하네. 응?
코.
코, 입, 입, 하나 입, 입, 입 해야지, 입, 입.
응. 기저귀 찾까 하나? 기저귀 찾아. 옳지. 아이고 착해요. 우리 하나는 기저귀 차요. 박수 쳐줘요. 하나 최고. 지가 막 하고 하나 최고. 최고.